네, 안녕하세요. 한드로 영어 공부하자는 안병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준비한 것은 황금빛 내 인생이라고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우리 여배우가 나와서 이 드라마를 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한드로 공부를 해볼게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죠.
이봐요. 미쳤어요? 무슨 짓이에요? 아, 미치겠네 진짜.
이봐요.
아니, 그쪽 차 추월했다고 사고를 유발해요? 아니 아니, 다 필요 없고.
막 이런 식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봐요, 미쳤어요? 무슨 짓이에요? 미치겠네 진짜. 막 여기 이걸 다 들었잖아 지금. 그걸 갖다 이제 오른쪽에 있는 이 파파고 번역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시간 내서 보시고, 제가 한 거는 이봐요를 갖다 이제 hey 막 이렇게 부르죠, 얘네들. 그 hey를 갖다가 옛날에 우리 친구가 처음 본 미국인에게 했더니 그 미국인이 화나면서 야! 야! 이러니까 갑자기 애가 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한국말을 할 줄 아는 애였습니다. 크랙이라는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내가 너를 처음 봤는데, 이걸 영어로 내가 너를 처음 봤는데 I saw you for the first time 그러면서 이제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hey, hey 이러는 거는 굉장히 무례하다라고 가르쳐 주는 거야. 그것도 우리 집에 와가지고 우리 집에서 맥주 한 잔 먹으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hey라는 말 그렇게 모르는 사람한테 함부로 그러는 거는 사실 아니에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이봐요 막 이러는 것도 싸우려고 그러는 거니까 이제 저는 hey로 넣었고요. Are you out of your mind? 미쳤습니까? Are you crazy? 똑같은 거죠. 무슨 짓이에요? What the hell is going on? What are you doing? 막 이렇게 해도 되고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지금 파파고 번역도 제대로 되어 있네요. 그죠? 그런 다음에 내가 미치겠다는 뜻이잖아. 그래서 I'm going crazy라고 했는데 저건 굉장히 어색한 표현입니다. 사실은요. Driving me nuts. You're driving me nuts. This is driving me nuts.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미치겠네 진짜, 이게 더 어울리고요. 그러니까 남자가 화가 나면서 excuse me. 어우, 저 번역 아주 좋아요. 마음에 듭니다. 저는 그냥 hey로 해버렸어요. You're causing a car accident simply because I passed your vehicle. 그래갖고 내가 당신 차를 추월했다고 사고를 유발해요. 그러는데 causing이라는 단어가 유발하다, 사고 같은 것을 유발하다, 원인 제공이 되다, 이걸 다 됩니다. 그냥 You're causing a car accident simply because 이렇게 단순히 이랬다고 해서 I passed your vehicle, passed your car 해도 되고요. 그러더니 아니, 아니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이럴 때 don't tell me. I don't need to hear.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what now? 이제 어떡하지? 이럴 때 what now를 저는 썼고 파파고는 oh no를 했네요.
그쪽 차 추월했다고 사고를 유발해요? 아니 아니, 다 필요 없고. 아, 어떡해.
어떻게를 저는 what now를 한 거예요.
내가 지금 정말 미치게 급한 일 있어서 가봐야 되니까 사진만 찍고 갈 테니까 연락처 주세요.
네. 지금 보면 다음에 연락처 주세요. 저 하나의 하나의 그것만 들은 건데 이거 내가 지금 정말 미치게 급한 일이 있어서를 어떻게 얘기할까? <clears throat> 당연히 당연히 <clears throat> 우리나라 사람들은 crazy를 집어넣고 싶어 하죠. 그래서 지금 파파고 번역도 I'm really crazy because I have to go <laughs> crazy.
내가 이제 읽어보질 않아갖고 지금 처음 읽어보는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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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죠. 여러분이 봐도 이상하죠? I'm really crazy. 난 정말 미쳤어. Because I have to go crazy. 내가 미쳐야만 되니까. 무슨 그런 말이 아니잖아, 지금. 내 정말 미치게 급한 일이 있어서, 그러니까 그만큼 바쁜 일이다 그럴 때 urgent matter 이렇게 그냥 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다른 것도 됩니다, 사실은요. 근데 저는 지금 여기서 I have an urgent matter to attend to 여기까지 하고 내가 담당해야 될 일이 아주 급한 일이 있다 그럴 때 urgent matter to attend to 해갖고 이렇게 그냥 다 같이 외워버리세요. 다섯 개를 하나의 chunk로 가가지고. 여러분들은 패턴이라는 단어 좋아하죠? 저는 chunk라는 단어 좋아합니다. I have an urgent matter to attend to. 내가 이제 급한 일이 있어서 라는 소리 할 때. Alright, so I'll be leaving. 내가 그냥 갈 테니까 어떻게? Please give me your phone number. 연락처를 주세요를 갖다가 저는 이렇게 phone number 달라고 그랬고 I'll just take a few pictures and leave. 그냥 사진 몇 장만 찍고 갈게요. 그러니까는 당연히 그냥 보내지 않죠.
경찰 부릅시다.
당연히 let's call the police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let's call the cops 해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여러분들 cops는 약간 제가 그 드라마상에서 많이 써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 뿐이고 사실은 police라고 하는 게 더 formal한 거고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쪽 파파고 번역이 더 나은 거죠.
아, 경찰을 왜 불러요? 보험사 부를 시간도 없는데.
경찰을 왜 불러요? 보험사 부를 시간도 없는데.
내가 봐드린다고요. 너무 급해서.
내가 봐드린다고요. 너무 급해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 봐드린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Why do we call the cops? 왜 경찰을 불러? I told you I don't have time. 여기 강조하려면 I don't even have time 이렇게 even을 써도 돼요. To call my insurance company. 지금 insurance company도 못 부르고 있는데 I'll give you a break. 봐준다 할 때 I'll give you a break 라고 얘기하면 돼요. Because I'm in a hurry. 내가 급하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Right, 그 다음
아주머니는 아닌 것 같으니까 일단 아가씨로 부릅니다.
이런 데가 진짜 힘들죠.
이봐요, 아가씨. 이거 사람 인내심 시험하는 몰카입니까 혹시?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아저씨.
<laughs> 그러니까 기분 되게 나빠하고 이런 게 이제 우리나라에서나 이게 무슨 말인지 알잖아.
아저씨!
근데 사실 이걸 참 옮기기가 힘들어요. 일단 그러니까 몰카입니까? 막 이렇게 얘기할 거. You don't look like Mrs. 너는 아줌마처럼 안 보이니까 so I'll call you Miss. 너를 갖다 Miss라고 그렇게 이렇게 남자 여자가 좀 다른 게 여자는 Mrs하고 Miss하고 구분이 가는데 남자는 그게 없어요. 그죠? 총각 남자, 결혼한 남자가 따로 없이 그냥 다 Mr라고 얘기해 버리니까. Hi Miss. 그러니까 아가씨라고 그런 거고 Is this a candid camera? 자, 몰카를 뭐라고요? 몰래 카메라니까 candid camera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혹시라는 단어를 저는 perhaps testing my patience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 이 혹시라는 단어를 저도 진짜 많이 쓰거든요. 이 나라에 와가지고 by any chance라고 저기 지금 적혀 있죠. 오른쪽에 파파고가 by any chance가 혹시로서는 괜찮습니다. 다른 거는 보지 마시고 by any chance 혹시 그렇게 얘기하는 거. 그러니까 아저씨 그러니까 막 그냥 너무 화가 나가지고 지금 자기를 갖다 유부남으로 부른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화를 내고.
아저씨가 계속 차선 방해하고 앞에 막아서고 그러다 급브레이크 밟아서 낸 사고예요. 블랙박스에 다 찍혀 있으니까 자꾸 이렇게 두루뭉술 얼렁뚱땅하면 저 경찰 불러요.
자, 여기에서 가장 어려운 영어는 뭘까요? 두루뭉술 얼렁뚱땅. 두루뭉술 얼렁뚱땅.
뚱땅하면 자꾸 이렇게 두루뭉술 얼렁뚱땅.
두루뭉술 얼랑뚱땅, 이거를 어떻게 영어로 할 거예요? 이런 게 진짜 힘들단 말이야. 제가 그래서 한드로 영어 공부를 하자라고 자꾸 주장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 자, 이걸 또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저씨가 계속 차선 방해하고 앞에 막아서 오고 그러다 이렇게 하는 거. You kept 이런 게 들어가잖아. 이 keep의 과거형 you kept 하면 계속 뭐뭐 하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 뒤에 동명사 ing 나오는 거 우리 아주 어렸을 때부터 배운 거죠. You kept changing lanes. 이게 차선 자꾸 바꾸는 거. And blocking me. 나를 갖다가 막아서는 거. Forcing me to 그런 다음에 급브레이크를 밟다를 뭐라고? Slam on the brakes라고 합니다. Slam on the brakes. 그러다가 추돌 사고를 냈다를 갖다가 rear end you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다가 추돌 사고를 냈다. Rear end you. 지금 이 상황을 갖다가 이 한국말로는 없는데 제가 이걸 집어넣은 거죠. 결국 추돌 사고 냈다. 그리고 블랙박스에 다 찍혀 있으니까를 갖다가 어떻게 얘기합니까? 블랙박스라는 말이 영어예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숏팬츠 영어 아닙니다. 그거. 어떤 사람들 뭐 핫팬츠, 숏팬츠 이거 영어 아니야. 그냥 팬츠는 긴 바지고 짧은 반바지 얘기할 땐 shorts예요. Shorts까지만 얘기하지 숏팬츠 하면 안 됩니다. Shorts가 그 반바지예요. 마찬가지로 팬티 스타킹 영어 아니에요. 스타킹은 영어고 <laughs> 팬티는 영어인데 팬티 스타킹이란 영어는 없습니다. 미국에서 여러분들 그런 걸로 쇼핑하면 애들 다 기절합니다. 팬티 스타킹 주세요 그러면 애들 기절할 거예요. 그냥 hose라고 그래버려요. 얘네들은 pantyhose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My dash cam이라고 해야지 그게 블랙박스예요. 얘네들은 dash cam이라고 얘기합니다. My dash cam recorded the entire incident. 이걸 다 찍었으니까. If you keep acting this 그러면서 아까도부터 강조했던 거. 두루뭉술 얼렁뚱땅 이걸 어떻게 하느냐? Fumbling and bumbling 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fumbly, bumbly로 저는 요걸 갖다가 집어넣어 봤습니다. 같은 거예요. 사실은 fumbling, bumbling 다 같은 겁니다. 이것도 clumsy 막 이런 거랑 다 비슷한 단어인데 결국은 그냥 대리 두루뭉실이에요. Fumbly and bumbly라는 말을 썼고 I'll contact the cops, I'll call the cops 이거랑 마찬가지고요. Alright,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저기에도 지금 파파고 번역에도 It's all on the black box라고 지금 써져 있는데 저건 완전 콩글리시예요. 그래서 파파고 번역을 내가 아직까지는 신뢰하지 못하는 게 저렇게 영어도 아닌 걸 갖다 영어로 저렇게 해놨다라는 거. 우리가 블랙박스라고 얘기하니까 저기도 그냥 블랙박스라고 했는데 블랙박스로 해갖고 recording 되고 그러는 거 airplane에나 강의 가능한 거고 사실 우리 차들에 달려있는 건 블랙박스라고 안 합니다. 그러면 이쪽 원어민들은 뭐라고 그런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dash cam이라고 얘기합니다. Dash cam과 함께 fumbly and bumbly 두루뭉술 <laughs> 얼렁뚱땅 이걸 fumbly and bumbly까지 강조하면서 오늘의 한글은 여기까지요. Catch you guys all next time. Bye.